지금부터. 아, 네가 말해야지 이제. 아, 네가 말해라. 아니, 이제 영상 설명해야지 이제.
자, 유튜브
구독자 여러분.
대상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뭐 지금 하실 건 뭐죠?
지금 하실 거는 아마테라스 실전권법 7단입니다. 실전 지나간 사람한테 사용하면 그 사람은 위험하니까 절대 보고 따라하시면 안 돼요. 아셨죠? 살짝 맛배기, 흘리기, 피하기, 회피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이시죠? 주먹을 날아보세요. 이런 식으로 한번 피하시면 되고요. 그다음에 이건 사람한테 하면 질식, 사고 날 수 있으니까 1초에 9대 때리는, 즉 19 다 바시가 스킬을 <laughs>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때려.
1초에 9대예요. 잘 쓰세요. 여러분들도 마음속으로 시작해보세요. 해주세요. 시작.
시작.